네, 오늘 오늘 어디? 십팔 과 맞아요? 네, 오늘 십팔 과. 십팔 과 의무 충고의 조동사. 의무 충고 이런 말 좋아해요? 안 좋아해요. 맞죠? 의무 충고를 좋아하는 사람은 없어요. 맞죠? 그래서 의무 충고 조동사는 정말 잘 써야 돼요. 조심해서 써야 돼요. 막 쓰면 어떻게 되게요? 친구들끼리 의무하고 의무에 의무, 넌 이래야만 돼. 넌 나한테 이래야만 돼. 너 이러면 안 돼. 막 저렇게 충고하면 어때요? 어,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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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수없죠. 그죠? 예. 자, 쌤이 이게 또 현장 불빛만 보일 것 같아가지고 쌤은 없을게요. 아야. 자, 의무 충고의 조동사입니다. 일단 볼게요. 뭐 있어요? Must have to 있죠, 그죠? 네. 자, 그러면은 우리 이제 용지 가가지고 다시 한번 자, must와 have to는 어떻다? 똑같아요, 그죠? 얘도 똑같이 해야만 한다예요. 근데 must하고 have to는요, 기본적으로 강도에 있어서 어떨까요? 같아요. 강도에 있어서 must하고 have to는 같아요. 이게 되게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must하고 have to는 같아요. 이런 생각 안 해봤어요? 쌤, 왜 여기는 빨갛고 여기는 주황색이고 여기는 아예 할까요? 아, 그런 생각 한번 해보세요, 이제. 아무 의미 없이 쌤이 컬러를 좋아해서 현란한 걸, 컬러풀을 좋아해서 이렇게 했을까요? 자, 봅니다. must는 해야 한다예요, 그죠? must는 첫 번째 뜻이 있었지. 그게 뭐예요? 뭐뭐임에 틀림없다죠. 그러면 해야만 한다는 뜻도 있었죠. 그럼 해야만 한다의 과거를 뭐라고 했었죠, 지난번에? have to의 과거가 뭘까요? had to예요. 그럼 해야만 한다의 과거는 had to죠, 그죠? 해야만 했다는 거죠. 어. 쌤이 왜 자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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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다 보니까 뭐가 머릿속으로 이렇게 뭐가 생각이 나는 거 혹시 없어요? 어, 어, 어? 자, 볼게요. 자, I must visit my sister today. 나는 오늘 나의 sister를 방문해야만 한다. B번 We must go back home before midnight. Midnight 몇 시? 네. 밤 열두 시 전에 집에 돌아가야만 한다. 이 must를 얘기했거든? 이게 얼마나 센 건지 알아야 돼요. 봐봐. 설명을 이렇게 해줬다. must의 뉘앙스는 말하는 사람의 의견이 담긴 강한 의무나 필요예요. 그러면 봐봐. 어, 우리는 자정 전에 집에 돌아가야만 한다라고 하는 건 강요성이 아니라요. 그래야만 돼. 라고 명령을 내는 강한 의무는 뭐예요? 너네 신호등에서 파란불일 때 건너면 안 돼. 아, 빨간불일 때 건너면 안 돼. 파란불일 때 건너야 돼. 이건 뭐예요? 의무예요. 그죠? 그래야만 되는 거예요. 그렇게 안 하면 어떻게 돼요?
안 하면 굉장히 큰 대가를 치를 수 있어요. 맞죠? 그런 게 must예요. 그럼 아마 친구한테 너 숙제해야만 돼. 이렇게 얘기하면 돼요? 안 돼요? 친구한테 강한 의무를 내가 줘요. 너 숙제해야 돼? 그러니까 이건 이런 말이랑 똑같아요. must. 너 엄마 숙제해야 돼. 이거랑 똑같아요. 뭔지 알겠어요? 그런 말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실제로. must를 써서 대화를 하면 싸움이 나요. 자, 그 다음에 have to 볼게요. I have to go to school today. 나는 오늘 학교에 가야만 한다. 나는 오늘 학교에 가야만 한다. Eric, Eric had to go to the dentist yesterday. 에릭은 어저께 치과에 가야만 했다. And, and will have to buy a birthday gift. And은요, 생일 선물을 사야만 할 것이다. This weekend. 보니까 봐. have to는 다 좋아. 뜻은 다 좋아. 근데 보니까 뭐가 있어요? have to는 시제가 있죠. 그죠? have to는 과거가 있죠. 그죠? have to는 미래가 있죠. 그죠? have to는 좋은 점은 can의 과거가 뭐예요? could예요. 손에 그래요.
네, 다쳤어요.
어떻게 하다가?
제가 혼자 넘어졌어요.
기분 나빠서 그냥 넘어졌어요, 혼자?
그러게 뭐,
<laughs> 자, 저는 다시 한번 보면요. can의 과거가 could예요?
네. 그런 것도 있는 능력사.
능력만, 능력만 could죠, 그죠? 그러면 일 수도 있다. 자, 뭐뭐 할 수 있다. 허가의 과거는 뭐예요?
그리고
음. 오, 이렇게 됐어요, 지금. 뭐가 자꾸 의문이 붙어요, 지금. 조동사에 보니까, 아, 뭐가 자꾸 의문이 붙어요. 그런데 have to는 달라요, 그죠? have to는 과거가 뭐예요? had to예요. 미래는 뭐예요? will have to예요. 그러면 의문문은 뭐예요? Do I have to예요. 자, 그러면 I must visit my sister today. A번의 의문문은 뭘까요? 조동사가 있는 의문문은 조동사를 앞으로 빼면 되죠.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Must I visit my sister today? 이렇게 얘기하면 돼요. 그죠? 그죠? 그런데 have to는 Do I have to take off my shoes here? 여기서 내 신발을 벗어야 됩니까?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죠? 어. 어. 그럼 must 해야만 한다. 과거는 뭐예요?
뭐,
have to예요. 음, 틀림없이 했었다는 건 뭐예요? 몰라요. 그런 말 없어요? 있어요. 자, 그럼 보자. 삼 번입니다. Must not은 뭐예요? 해서는 안 된다예요. 봐봐. You must not cross the street at the red light. 그러면 이건 뭐예요? 법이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알겠니? Must not은 금지예요. 금지. 금지는 뭐야? 센 거예요, 굉장히. 금지는 센 거예요. 그러면 have to의 구조는 뭐가 될까? Won't have to겠죠, 그죠? 근데 얘는 뭐래요? 할 필요가 없대. 뭐가 바뀌었어요? 뜻이 바뀌었어요. 자, 저도 형광펜. 그치? Don't have to 불필요. 그리고 don't have to는 뭐랑 똑같아요? 뜻이 don't need to랑도 똑같아요. 손이 영 천찮네.
예?
손이 멀쩡하지가 않아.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정리할 게 하나 생겼어요. 자, 보자. 우리 지금 의무 충고 좋아하지 않는다고 했어요. 해야만 한다예요. 그죠? 그럼 금지는 뭐예요?
지,
금지는 뭐예요? Must not이에요. 자, 여기다 must not 쓸 겁니다. 자, 그러면 필요는 뭡니까? 필요는? 필요는 don't have to입니다. 필요는 don't have to입니다. 금지는 must not이에요. 그런데 봐, must하고 have to는 똑같다 그랬죠? 근데 뭐만 똑같아요? 의무 충고만 똑같아요. 그러면은 갑자기 not이 붙어버리면 must하고 have to는 전혀 다른 애가 되기도 해요. 자, 그럼 봐봐. 얘는 전혀 같기도 하고요. 전혀 다르기도 해요. 맞아요? 자, 이거 두 개 체크해야 돼요. Must하고 have to는 전혀 같기도 하고 전혀 다르기도 해요. 맞아요? 그지? 어, 그래요. Don't have to는 뭐로 바꿀 수 있다? 뭐뭐 할 필요가 없으니까 don't need to로 바꿀 수 있어요. 음. 자, 그러면 이제 오른쪽으로 가보세요. 의무 충고? 의무 충고 좀 전에 했잖아요. 뭐라고 했는데요?
어,
Must하고 have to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그런데 자, have to는 아주 강한 의견이야. Must는 강한 의무야. 그럼 뭐야? Should는요? 해야 한다 하는 게 좋다. Had better는요? 하는 게 좋다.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Ought to예요. 해야 한다 하는 게 좋다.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자, 봅니다. You should listen to other people. 뭐라고 써있다? 우리는 똑같아요. 우리나라 말로는, 우리나라 말로는 지금 Must have, had better, should better, had better, should, ought 전부 다 해야만 한답니다. 전부 해야만 한답니다. 다른 구별도 우리는 할 수 없습니다. 자, 봅니다. You should listen to other people. 너는 다른 사람들의 말을 들어야만 한다. You must obey the rules. 너는 그 복종 따라야만 한다. 자, you shouldn't speak loudly here. 넌 여기서 큰 소리로 말을 하면 안 된다. 자, 똑같은 패턴입니다. 그죠? 근데 여기서 비교를 해놓은 비교라고 했을까요? 보세요. Must는 should보다 강제성이 강하다. 밑줄 보세요. Must는 should보다 뭐하다? 강제성이 강하다. 다음 ought to 간다. Ought to는 해야 한다 하는 게 좋다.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똑같아요. Ought to는 should와 같은 뜻으로 의무 충고의 뜻을 나타내는데 should를 많이 쓸 뿐이다. 그럼 ought to와 should는 어때요? 똑같아요. 얘는 같아요. 보자. You should get exercise. 너 운동해야 된다. You all ought to, you all, ought. You ought to get exercise. 너는 ought to get exercise. 운동해야 한다. You ought not to eat junk food. 쓰레기 같은 불량식품 먹으면 안 된다라고 할 때 우리 should not eat 이렇게 얘기해요. 그죠? 그런데 이런 말도 친구끼리 해도 돼요. 왠지 알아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랑 똑같으니까. 야, 너 그런 거 먹으면 안 좋은데. 이런 말 정도에 해당해요. 다시 말하면 의무 충고라고 하지만 이건 실질적으로 의무 충고라고 하기보다는 권유에 가까운 거지. 뭔지 알겠어요? 그렇단 말이에요. Had better는 뭘까요? Had better. 자, 보세요. Had better 밑줄. 하지 않으면 부정적인 결과가 초래될 수 있다는 경고 위협의 뜻. 적으세요. Had better는 하지 않으면 부정적인 결과가 초래될 수 있다는 경고 위협의 뜻. 쳤어요? 다음 보세요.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봐봐. You had better leave now. 너 지금 떠나는 게 좋다. Or 그렇지 않으면 you'll be late. 넌 늦을 것이다. 그래서 큰일 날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할 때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정도예요. 어, 너 그거 안 하는 게 좋은데. 너 지금 가는 게 좋은데. 이런 아주 부드러운 말이 아니에요. 자, 그 다음. We had better stop at a gas station. 자, 우리가 주유소에 들려야 되는 게 좋은데 We are running out of gas. 우리 지금 기름이 다 떨어져 가고 있는데 이걸 안 들리면 어떻게 될까요?
멈춰요.
어, 우리에게 어떤 위험이 초래될 수가 있다는 그런 위험한 결과가 초래될 수 있다는 경고예요, 일종의. 그죠? 그럼 여기 should 쓸까요? 안 쓸까요?
그럼 must 법이에요? 아니죠. 그 되게 애매하죠, 그죠? 이게 보니까 오, 그거 해야 되는데 안 그러면 큰일 나는데 이런 정도일 때, 그죠? 근데 그거 하는 거 그냥 그게 좋은 건데 라고 하는 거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강도가 다 달라요. You had better not. Had better의 부정 뭐예요? Had better의 조동사니까 had better 다음에 not. 그런데 ought to의 부정은 뭐예요? Ought not to. 그지? 자, you had better not make her angry. 너는 그녀를 화나게 만들지 않는 게 좋은데. 어, 그거 큰일 나는데. 걔 막 두 얼굴에, 두 얼굴에 여성 되는데. 그죠? She has been depressed for days. 그녀는 여러 날 동안 지금 우울증을 앓아오고 있는데. 이렇게 해요. 그죠? 근데 그걸 화나게 하면 어떻게 해요? 폭발해요. 그럴 수도 있어요. 뭐 이런 개념이죠. 그죠? 이렇게 됐단 말이에요. 그럼 자, 결론 한번 가볼까? 이 셋들의 관계는 어떻게 돼요? Must하고 have to는 일단 기본적으로 뭐예요? 법이니까 이거는 아주 세요. 제일 세요. Had better하고 should하고 어떤 게 세요?
네.
Had better가 센 거예요. 그래서 쌤이 보니까 뭐예요? 색깔로 확인할 수 있겠죠, 그죠? 색깔이 희끼물해져 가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그런데 ought to하고 should는 어때요? 똑같, ought to의 부정이 뭐예요? Ought not to. 음, 자, 여기서 여러분 쭉 여기까지 보니까 자, 이제 아홉 개의 의미가 마무리가 됐어요. 이제 남은 거 하나, 과거의 습관 하나, 이제 다음 거에 과거 습관 하나 남았는데, 자, should는 보세요. 여기는 계속 갑니다. 해야만 한다는 의무 충고는 계속 넘어갑니다. 그죠? 그런데 뭐가 해요? 강도가 달라요. 강도가 달라요. 그죠? 이걸 여러분들이 확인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조심해야 되는 건 must의 not은 금지인데 have to의 부정이 don't have to보다 필요다. 알겠죠? 그래서 don't need to랑 같다. 자, 여기 이거 하나 쓸게요. Don't need to. 네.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번 시간에 우리가 다룰 내용들입니다. 음. 자, 요번에 우리 의무 충고에 대해서 했어요. 그죠? 의무 충고는 기본적으로 must를 시작해서 have to로 갔다가 그 다음에 should, ought to의 중간에 들어오는 had better로 마무리했어요. 그죠? Had better의 의미가 뭐예요?
아니요.
실제 내용은
네.
그렇지 않으면 부정적인 결과를 초래하는 위협이 온다는 그런 의미가 됩니다.
네.
알겠어요? 네. 이번 과는 여기까지, 여기까지.